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만덕홍명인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의 공덕에 대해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이 육자명호는 어떠한 공덕이 들어있는가? 첫째, 나자에는 갠지스강의 모래알수 같은 성품의 공덕을 갖추고 있다 이래 하셨고요. 무자는 돌아가신 칠 대 조상까지 고통을 여의고 즐거움을 얻는다 하는 내용이 들어있다 하셨습니다. 아, 아자에는 삼십삼천의 태허공이 진동한다. 이와 같이 염불하면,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미자에는 무량억겁의 생사의 죄업이 단번에 없어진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타자에는 팔만 사천의 마구니가 갑자기 사라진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불자에는 팔만 사천의 무명업식이 한꺼번에 없어진다 해서 만덕홍명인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의 공덕이 이와 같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불설아미타경 근본비밀 신주경이라는 경전에 의하면 아미타불 할 때 아미타의 아자에는 바로 시방삼세불이 다 포함되어 있고, 미자에는 일체의 제보살이, 일체 모든 보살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타자에는 팔만의 거룩한 가르침이 다 타자에 들어있다 해서 아미타 이러면 이 세 글자에는 불법성 삼보가 모두 그 아미타 세 글자 속에 다 포함되어 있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의 공덕은 이와 같이 한량없는 공덕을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고 염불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는 만덕홍명으로 일체의 부처님께서 하신 법문을 다 모두 포함하고 있다 하셨습니다. 기원직지라는 어, 그 서적에서는 사천하의 칠보로서 불보살과 성문연각 등에 공양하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 염불 한번 권하는 것만 같이 못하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천하의 칠보로서 일곱 가지 보배로서 불보살과 성문연각에게 공양하는 것은 사람에게 염불 한번 권하는 것만 같지 못하다. 그처럼 염불 한번 권하는 공덕이 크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낙방문류에는 만약 사람이 사사로서, 사사라면 음식이라든지 의복 또는 침구, 탕약 등 이 네 가지 물건으로서 지극히 좋은 물건으로 삼천대천 세계 중에 있는 어, 소성에 깨달으신 분 아라한님과 백지불 등에게 공양한다 하더라도 합장을 하고 나무아미타불 염불 한번 한 것만 못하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나무아미타불 염불의 공덕이 한량이 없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열반경에는 한 달 동안을 옷과 음식으로서 일체 중생들에게 공양하는 것이 염불 한번 하는 것만 같지 못하다. 이와 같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한 달 동안을 옷과 음식으로서 한두 명의 중생이 아니라 일체 중생들에게 다 공양한다 하더라도 염불을 한번 한 것만 같지 못하다. 그, 그러므로 염불의 공덕이 또한 경전을 듣는다든지 경전 강의하는 공덕에 비해 백천만 배 더 많다고 하시고, 또 비유하자면 경전의 강의는 마치 은행에서 은행원이 돈을 세는 것과 같고 염불 한번 하는 것은 돈을 쓰는 것과 같다. 돈을 아무리 많이 센다 하더라도 하루에 수억 수천만 원의 돈을 센다 하더라도 돈을 쓰는 것과는 비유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무아미타불 평소에 염불하는 수행자로서의 소임을 다 하신다면 한량없는 공덕을 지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본인의 염불 수행도 좋지만 주위에 인연 있는 분들에게 나무아미타불 염불하실 수 있도록 권해주시는 공덕도 한량이 없다 하셨습니다. 꼭 믿으시고 실천에 옮겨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